살살 들어. 밖에 시끄러워. 위에 다른 사람 잔다고.
아, 여기 사막이 있는 데인데?
지지야, 지지. 조용히 좀 말해. 위에 다 자잖아.
예?
너 집에 가.
<laughs> 여기요.
우리 약속해. 이제 조용히 있을 거야, 안 있을 거야?
<laughs> 알겠어, 그렇게 있을게.
약속했어.
요요요.
또!
<laughs> 또.
뭐. 너 계속 장난칠 거면 지금 집에 가.
싫어.
말 잘 들을 거야, 안 들을 거야?
말 잘 들을 거야? 안 들을 거야? 말 잘 들을 거야. <laughs>
가서 불 켜.
저 쳤어. 응, 눌러봐, 물켰으니.
여기 땅에 젖은 데다 놓지 말고 마른 데다 놓고 잘해.
아이, 더러워요. <laughs>
엄마 혼자 할게. 그냥 놀아, 옆에서. 음.